안녕하세요. 넬 티처입니다. Q&A 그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캐나다 대 미국 영어 제3탄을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1탄에서는 철자의 차이, 2탄에서는 발음의 차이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죠. 이번 시간에는 캐나다에서만 쓰이는 용어들을 말해보겠습니다. 캐나다는 지리적으로 미국 바로 옆 있기 때문에 거의 미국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합니다. 그러나 캐나다는 Commonwealth라는 영국 연방 소속 국가입니다. 따라서 아직도 어느 정도 영국의 영향이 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. 이 영향은 캐나다에서 쓰는 영단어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캐나다에서만 쓰는 단어들도 있고요. 오늘은 캐나다에서 볼 수 있는 영국식 단어들과 캐나다 고유의 단어에 대해서 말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캐나다에서 쓰는 영국식 단어입니다. 식당에서 밥 다 먹고 "이모, 계산할게요. 영수증 좀 주세요." 이렇게들 말씀하시죠. 미국에서는 이 영수증을 check라고 합니다만 캐나다에서는 bill 이라고 합니다. 싱크대에서 손을 씻을 때 수도꼭지를 열어서 물을 틀죠. 미국에서는 이 수도꼭지를 faucet이라고 합니다. 그러나 캐나다에서는 tap이라고 합니다. 두 번째, 이제 캐나다에서만 주로 쓰는 단어입니다. 미국에서는 탄산음료를 soda라고 말하죠. 캐나다에서는 pop이라고 부릅니다. 두 단어 모두 soda pop이라는 단어를 짧게 줄인 건데요. 사실 미국에서도 캐나다와 가까운 북쪽 지역 주들은 soda 대신에 pop이라고 부른다네요. Pop, soda, pop, soda. 비가 올 때 저기 지붕 가행이에 배수구 저거 영어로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는 분?
미국에서는 그냥 rain gutter, 즉 빗물 배수구라고 부릅니다. 근데 캐나다에서는 eavestrough 라고 해요. Eave가 지붕 강의를 뜻하는 단어에 trough는 소 연물통과 같은 가늘고 긴 양동이를 뜻하는 단어가 붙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. 혹시 bachelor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? 보통은 싱글인 남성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. 캐나다에서도 그렇게 씁니다. 그런데 또 다른 뜻이 하나 있어요. 원룸 아파트를 부를 때 캐나다에서는 bachelor apartment라고 부릅니다. 미국에서는 studio apartment라고 불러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미있게 보셨나요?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. See ya later. A.